예, 경제토크 오늘은 김기수 주식 김기수 대표님 모셨는데요. 예, 또 김기수 대표님의 장점, 주도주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도주를 놓치면 안 되는 거죠, 투자자는.
예. <laughs>
<laughs> 그래서 항상 그 주도주, 뭐 이차전지에도 잠깐 얘기했습니다만 이차전지 잘 갈 때 사실 뭐 이차전지 얘기를 중심으로 거의 했고, 그죠?
예.
네, 지금은 이제 판이 달라져서 최근엔 전력기기나 에너지 뭐 이런 쪽이 가장 핫했는데요. 네, 그 이야기를 저희 방송에서 언제 해주고 가셨다고요?
아, 작년 구월 십사일이죠. 예.
그러니까 그, 그러고 나서 그럼 우리가 못 뺀 겁니까?
예.
아, 이 주도, 그러니까 이거 그 그러고 나서 또 뭐 그 주도주 또 뭐를 최근에 그러면 쫓아가요?
엄청 오래됐죠. 그러니까 그 올해 초에는 에이치디 현대일렉, 그리고 일진전기, 제룡전기 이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매매를 하다가 삼월 이십구일 날부터 실리콘투를 만 천구백 원부터 공략을 한 달 동안 매수만 했습니다.
네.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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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품. 크, 역시.
그리고 이제 실리콘투 상승하고 나서 이, 어, 오월 이일부터는 브이티, 그죠?
음, 음, 음.
리들샷 아시죠?
리들샷. 네, 네, 네.
어, 브이티를, 어, 이만 천이백 원에서 이만 사천 원까지 계속 집중 매수를 해서 오늘, 어, 오늘 삼만 사천이백 원 이상에서, 어, 일단 이익 실현하고 다시 보기로 했습니다.
음, 음, 음. 사실은 최근에 물론 화장품이 좀 주도주로서 반도체나 뭐 이차전지만큼 그 시총 자체가 시장을 끌고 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약간 간과했는데 사실 화장품 엄청 올랐죠. 결국 이제 그런 전력기기나 화장품이나 중심 주도주는 항상 쫓아간다. 김기수 대표님을 저기 자주 모셔야 되는데 아니면 개인 그 김기수 씨 유튜브라도 가서 컨닝을 좀 해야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어쨌든 오늘 이제 주도주 얘기할 텐데 지금 그러면 뭐 전력기기도 많이 올랐고 반도체도 갔는데 지금 주도주 얘기하면 제일 먼저 하-, 하시고 싶은 건 어떤 겁니까, 그러면?
예. 저는 지금, 지금도 역시 화장품을 매수해야 된다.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음식료 부분을 매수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저는 이제 회원님들과의 이익 부분들 때문에, 아, 좀 이제 이익 실현도 하고 다시 이제 단기 매매도 하면서 가거든요.
네네. 음, 음.
그 우리가 주가라는 게 올라가 봐야 최고점인 걸 아는 거고, 중간에 이제 어떤 특이사항이 있게 되면 기술적 흐름하고 접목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베팅을 할 때는 주식은 베팅의 강도하고 흐름이 중요합니다.
음.
이만 원일 때 이만 사천 원일 때 베팅의 강도가 셌다면, 그죠? 단계가 오십 퍼센트가 넘게 올라오면 그 다음에 한번 차익 실현해주고 다음 매수를 들어갈 때는 그 비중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로 하는 거죠.
네.
자, 그런데 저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게인 이천십사 년이다.
음.
화장품 산업이, 어, 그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께 강조하고 싶은 거고.
네. 그때가 이제 뭐 아모레퍼시픽, 엘지생활 가면서 주가를 확 끌어올렸던가 그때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예.
아우, 잘 알고 계시네요, 우리 앵커님도.
네, 예.
그때 이제 중국의 소비의 시대였었죠.
그렇죠. 네.
그죠? 그렇게 하면서, 어, 말씀하신 아모레퍼시픽, 엘지생활건강, 뭐, 저 코스맥스, 어, 한국 콜마 뭐 이러면서 쭉 올라갔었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마- 네네네. 예.
그게 이제 휘날레를 치면서 어, 뭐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 이천십사 년 차트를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엘지 생활건강은 안 봅니다.
음,
아, 그래서 어, 개인 투자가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어, 무슨 얘기냐면 화장품 섹터가 좋다라고 하게 되면 가장 안 오른 종목을 사려고 합니다.
맞아요. 예.
어, 그렇게 매매하시면 절대 안 되죠.
어,
같은 섹터 내에서 화장품 산업이 좋다라고 그러면 왜 그 산업이 좋은지, 그리고 그 좋은 가운데에서 개별 기업의 실적이 그 섹터의 성장 흐름을 반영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함께 고민하고 어, 접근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옛날 로직으로 뭐 대형주가 가면 엘지생건 아무리 물론 아모레퍼시픽 좀 올랐지만 그런 로직으로 가면 안 되는 거고 지금의 상승의 이유를 분석을 해야 된다는 말씀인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이 도표도 보여드리면서 보게 되면 그 삼월 이십구일부터 어, 매수를, 어, 아, 실리콘투를 만 천구백 원부터 매수를 시작을 하면서 이제 화장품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시작을 했는데, 아, 그런 가운데에서 요 화장품의 사월 달, 사월 요 수출 실적을 한번 보시면 이 도표 중에 이 삼월 달에는 영 점 팔 퍼센트였었는데 전년 동기 대비 사월에 이십육 퍼센트.
네네, 네네, 네, 네. 그렇죠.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삼월까지 영 점 팔 퍼센트, 삼월에 영 점 팔 퍼센트 성장을 했는데 일, 사분기 실적이 너무 잘 나왔어요.
음, 음.
개별 기업들의. 그러면 이, 사분기 사월 달에도 이십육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사, 오, 육은 어떻겠습니까?
좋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죠?
어, 더 좋겠죠.
그렇죠, 맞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시작이라는 건데, 자, 이제 올해 들어서 삼월, 삼월 이십구일이 요 만 천구백 원이거든요.
음, 음, 네, 예, 예, 예.
실리콘투가. 오늘 또 올랐습니다. 십오 퍼센트. 그래가지고 사, 올해만 사백팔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야, 네,
그죠? 이제 이 종목들을 뒤따라가는 게 브이티, 그죠?
음.
그리고 아이에스, 그 아이에스씨, 뭐, 그리고 저 클리오, 그리고 뭐 화장품 중소형, 예, 그런, 예, 아이패밀리 에스씨요.
아, 씨엔씨 인터내셔널, 아이패밀리 에스씨 뭐 이런 거 맞아, 이런 거 그죠?
아, 좀 이름이 어려워요.
예, 예.
그죠?
아, 그, 예, 맞아요.
예, 하여튼 그런 종목이 있는데, 요 변화와 혁신의 이 중심 성장 스토리를 갖고 있는 게, 아, 실리콘투입니다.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아주 쉽게 이야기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개별 기업 부분들을 다 이렇게 컨택을 해서 해외 기업 부분, 해외 기업에 어, 판매하는 그 이제 플랫폼 역할을 하는, 화장품 플랫폼 역할을 하는 게 실리콘투거든요.
네,
옛날에 이천십사 년에는 그죠? 화장품이 올라가면서 같이 올라간 섹터가 뭐 어떤 섹터냐면 면세점 섹터였어요.
음, 맞아요.
그죠? 뭐 보따리상과 면세점.
네네. 중국인들이 와서 쓰리에 가니까, 음,
그런데 예, 지금은 이제 어 뭐 이 온라인이나 이런 쪽 부분도 많이 발달돼 있고, 그런 가운데에서 예, 기본적으로 조금 이 변화가 틀린 부분이라는 걸 염두에 둘 필요가 있고, 뭐 여러분들 케이팝 뭐 이거 뭐 선도했던 건 아시잖아요.
네. 그렇죠. 다르죠. 네, 네.
그런데 저는 케이팝은 절대 건드리지 않습니다.
네.
아, 지금 케이팝을 건드릴 타이밍이 아니에요.
음.
절대 가격 많이 떨어진 거 아닙니다.
음, 음.
저 떨어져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네. 음, 음.
자, 그런 가운데에서 뭐 이 도표 중에 여러 가지 도표 부분 핵심 수출이 그 증가하는데 요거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한국 화장품 수출이 글로벌 점유율 이 위입니다.
음.
그죠? 놀랍죠, 그죠? 이천십사 년에 이탈리아, 영국, 일본을 제치고 이천십육 년에 독일을 제치고 지금 이천이십 년 부분에 미국을 넘어섰습니다. 수출이. 자, 그러면 그 이천십사 년 때에는 중국 시장이 주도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죠? 우리나라 화장품 부분들이 대부분 중국. 그래서 중국 의존도가 육십팔 퍼센트가 넘었어요.
음.
그런데 반대로 지금은 중국, 중국은, 어, 중국 비중이 낮아졌고, 어, 미국 최대 시장인 미국에서의 약진을 지금 하고 있는데, 미국에 그러면 저, 이 미국에 한국 화장품이 어느 정도 침투했느냐? 이 퍼센트밖에 침투를 안 했는데도 이렇게 실적이 서프라이즈한 겁니다.
음.
그죠? 일본에는 사 퍼센트밖에 침투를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지금 실적들이 엄청 잘 나오고 있다는 거죠. 특히 오디엠 기업과 오이엠 기업들이.
예.
그죠? 그러니까 작, 작은 기업들이, 우리 요게 이제 한국 화장품 경쟁력이 요 부분에서 나오는데, 지금 예, 우리 시장이 한 삼만여 개의 화장품 기업이 있다리거든요. 어, 엄청나게 많죠. 그러면서 우리 시장은 아주 카테고리가 세분화되게 놓여져 있다고 합니다. 그런 게 지금 미국이나 일본 선진 이 시장, 동남아 비롯해서, 어, 이 침투를 하면서, 어, 각광을 받고 있는 거죠. 그 합리적 가격대도 마찬가지고, 지금 미국 시장에서 코로나 이후에 바뀐 점이 뭐냐면 가, 이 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그죠? 어, 인플레이션 심화하다 보니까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가성비가 좋은, 가격이 저렴한 제품 부분으로 소구점이 찍힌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만족시켜주는 게 지금 우리나라 화장품인 거죠.
네.
그런 흐름 부분들이 진행되면서 아, 이 우리 화장품 산업이 지금, 어, 이천십사 년 중국을 기반으로 해서 성장했었던 부분을 지금 미국, 일본, 동남아, 그리고 요 이제 도표를 하나 딱 보시면, 어, 요 오월 이십구일 날, 어, 아랍에미리트 정상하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그죠? 어, 거기에서도 그죠? 아랍에미리트가 화장품 관세 오 퍼센트를 단계적으로 인하한다.
아, 중동 시장도 열린다. 음. 음.
그죠? 어, 그러니까 이 부분도 지금 카타르나 바레인, 오만 이 육 개국 이 한걸프 협력 이사회 이 국가 이 부분도 어, 상당히 지디피 규모가 세계 구 위로 크건 큰 범위거든요. 여기에 이제 한국 화장품이 들어갈 수 있는 장이 열린 거죠. 이쪽은 이제 색조 화장품 쪽, 미국 시장은 스킨케어 쪽. 그죠? 그러니까 그런 이제 다변화된 흐름 부분으로 기업, 개별 기업들이 얼마만큼 포커스를 맞춰서 잘 갈 수 있느냐라고 본다면 이렇게 이제 성장의 어, 시장은 열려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접근할 필요가 있고, 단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죠?
네.
아, 저거는 쳐다보지 말고 많이 떨어진 거 보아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할 필요는 없다. 다만 이제 오늘 제가 차익 실현을 했었던 부분은 그죠?
음, 음.
어, 올라 아주 좋은 것도 속도 조절이 좀 있거든요. 그건 이제 기술적 흐름하고 병행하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더 올라가면 다른 종목 사면 되죠. 예.
음. 그러면 화장품은 여전히 많이 올랐지만, 네, 성장성이 있다.
예.
그러면 여전히 그 인디 브랜드나 오이엠, 오디엠 업체 중심으로.
예, 그렇습니다.
네.
이제 여기에서는 또 전략적으로 전술적으로 공략을 할 때, 그죠?
음, 음, 음. 네네.
자, 한여름이죠.
음,
뜨거운 여름, 이제 유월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 이 기초 화장품이냐, 아니면 색조 화장품이냐, 또 그 화장품 기업 내에서 선크림의 비중이 어느 하느냐, 아, 이런 것들을 좀 포커스를 맞춰서 접근을 하시면 좋은데, 아까 우리 앵커님이 말씀하신 그 종목 부분들을 아, 조정위치, 그러니까 저 눌림목을 잘 줄 때 매수하는 건 저는 지금 아직도 더 가야 될 길이 멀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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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외선 차단제 관련해서 그죠? 뭐 또 원료 만드는 데 이런 데도 관심이 있고 어쨌든 어, 화장품 쪽에 주셨고 그 중에서 뭐 몇 개를 그러면 이제 개인적으로 방송을 하시기 때문에 종목을 특정해서 말씀해 주시기는 어려운 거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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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왜냐면, 어, 제가 이제 화장품 그 이렇게 열거한 종목 중에서 아까 실리콘투, 브이티 이제 매도했고 아직 한 종목 매도 안 한 종목도 있거든요.
네, 네. 음, 음, 음. 네, 네. 네, 네. 그렇죠. 어. 네, 어.
어, 그런 종목 부분들을 이야기를 했는데 저희가 또 방송 이거 하고 우리가 매도하고 하는 부분을 가지면 안 되니까, 아, 이 언급드렸던 종목 중에서 본인이 좀 공부를 하셔서, 어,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고, 어, 전체적으로는 다 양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음, 음. 네. 그리고 매도한 종목도 나빠서 매도한 게 아니다.
아, 나빠서 매도한 거 아닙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관심 종목군에 들어가 있다는 걸 보면 됩니다. 화장품 얘기했고요.
예.
다음 이제 음식료 얘기를 하죠. 음식료는 요즘 뭐 삼양식품이 발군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우리가 이제 음식, 이 화장품 쪽을 조금 전에 이야기를 할 때 매출과 영업이익을 비교를 해서 시가총액을 보게 되면 화장품은 한 피이알 기준 이십 배에서 이십오 배 정도 거래돼요.
네. 네.
그런데 삼양식품이 오늘 십 퍼센트 정도 또 올랐거든요.
맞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피이알이 상당히 낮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삼양식품이나 이런 쪽 뭐 그, 어, 음식료 전체적으로 이제 화장품보다는 성장성이 조금 덜한 부분은 있다는 걸 감안하시고, 그래도 지금은 저평가되어 있는 국면이다라고 보는데, 자, 요 기사 하나 보시면 어, K-푸드 먹으러 긴 줄 늘어선 뉴욕.
음, 음. 네.
아, 요 이제 이천이십사 년 뉴욕 K-푸드 페어 개최를 했다. 오월 이십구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이제 그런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 농식품 미수출이 십삼억 사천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에.
네. 네.
근데 지금 사월 말 기준 사억 팔천만 달러로 지금 작년보다 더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전 세계가 K푸드를 좋아한대. 어, 그걸 이제 지금 국내하고 해외 매출, 특히 해외 매출이 증가하는 기업, 그 중심으로 이제 보실 필요가 있다. 왜? 국내에는 내수 시장이 정체돼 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 검은색이 내수, 해외 수출 비중인데 삼양식품, 그죠? 그리고 대상, 빙그레, 요런 쪽 라인 부분이, 어, 상당히 그 이 매출 성장률, 해외 매출 성장률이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쪽 정도로 포커스를 맞추시면 좋겠고,
음. 음, 음. 아, 삼양식품은 한 이십만 원대 받던 것 같은데 지금은 오십육만 칠천 원. 완전히 정말 저세상 주식이 돼서 그죠?
예.
야, 엄청 오르, 네네.
아, 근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삼양식품 차트를 한번 보고 차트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예.
자, 실적이 발표가 나오면서 저 팔백억 영업이익인가요?
음.
그게 나오면서 상한가를 갭상승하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갭상승됐죠, 그죠? 네, 네, 네. 예, 예.
그리고 두 번째 갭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개인 투자가들이 팔기에 정신이 없고 그 다음에 쳐다보지를 않으려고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음,
왜냐하면 실적이 예상보다 좋게 나왔고 그 실적이 앞으로 꾸준할 거고 꾸준한 게 더 성장 흐름을 보여준다면 여기는 출발점이 돼버리는 거죠.
음,
이 차트를 한번 제가 어, 설명을 드리게 되면 이런 부분입니다.
음.
요 지금 갭상승하고 나서 요게 박스잖아요. 그죠?
네, 네, 네.
제가 어제 일요일 날 우리 회원님들 주말 저녁 방송을 하면서 요 내일 올라갈 타이밍이 딱 왔다.
음, 음, 음.
그죠? 왜, 여기 왜 물량을 다 소화하고 있는 거거든요. 요거 하나 실리콘투를 하나 한번 비교를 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기술적인 흐름을 메인으로 보신 건 아니지만 기술적 흐름도 중요하니까 그죠?
예. 아, 그쵸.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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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적인 분석 속에서 거기에 기술적인 매매 타이밍을 잡거나 매도와 매수의 타이밍을 잡거나 기술적 분석을 보는데 실리콘투 지금 딱 보시면 어, 여기 만 오천 원 뭐 이때도 얼마나 쌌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네. 음,
그죠? 그런데 어, 뭐 사만 사천 원까지 갔어요. 여기 만 오천 원이었고 우리가 처음 공략한 부분이 삼월 이십구일 요 만 천구백 원대입니다. 요날. 요날부터 계속 거의 한 달 동안 계속 샀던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무엇을 얘기를 하려냐면, 자, 이렇게 보시면, 그죠?
대량 거래가 네 말고요.
아니, 대량 거래보다 여기 이때 사천 원, 오천 원 하던 주식입니다.
네, 네. 네. 예, 예.
그죠? 어, 작년 초에는 사천 원, 오천 원.
예.
그리고 작년 연말에는 요 팔천 원, 구천 원 하던 주, 주식이 만 천구백 원, 만 이천 원에 왔어요.
음. 음.
그죠? 그런데 여기 한 달 동안을 계속 매수를 한 겁니다.
음.
그러면 시장이 이렇게 올랐나요? 아니거든요. 이거를 차트, 업종 종합 차트를 한번 봅니다. 코스닥인데, 자, 삼월하고 사월 부분에 월봉으로 한번 보세요.
음.
삼월, 사월 월봉이 코스닥이나 거래소나 이렇게 음봉입니다. 지수가 하락하고 있는데 안 빠지면서 물량을 걷어놨, 거두면서 올라왔다는 거죠.
안 빠지면서 음, 음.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야, 이전에 칠, 팔천 원 하던 주식이 여기 박스권에 여기 요 만 원에서 한 팔천 원 요 라인 부분에서 계속 한 육, 칠 개월 있었거든요. 여기를. 그죠? 그러면 요 만 이천 원에 사는 것도 부담스러웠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실적을 발표해 보니까 실적이 서프라이즈하게 나오면서 끌고 올라온 겁니다.
그렇죠. 예. 음, 음, 음.
그러면 지금 실리콘투의 시가총액이 천오백억, 아니죠. 시가총액이 천오백억이 아니라, 어, 일, 사분기 매출이 천오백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이백구십억 정도, 그런, 그런 부분에서, 어, 올해 한 육천오백억 정도 매출에 영업이익이 이천억 정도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그런 가운데에서 지금 시가총액이 이조 오천억. 그럼 결코 많이 비싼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매출, 영업이익, 그리고 시가총액을 보면서 결정을 해야지, 지금 주가가 그냥 많이 올라왔다, 그러니까 얘는 쳐다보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바라보시면 안 된다. 오히려 여러분들 그 이육칠이육공 그 에이치디 현대일렉도 작년에 사월 달에 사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삼십일만 원까지 갔잖아요. 그죠? 그만큼 꾸준하게 실적과 영업이익이 올라오니까. 다만 이제 저는 이 사월 달부터는 어 이 전력기기망에서는 좀 초보 투자가들 분들은 매매 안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권해드렸는데, 왜냐하면 이제 이 에이치디 현대일렉이 지난주 금요일부로 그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이 끝났거든요.
네.
그 이후 좀 이격도 높고, 어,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 어, 쉬, 기, 기간 조정이라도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좀 쉬어야 되는 구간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지금은 화장품과 음식료 쪽을 주 포인트로 삼으면서 올라갈 때 쫓아가지 마시고, 그러면 올라온 주식이 섹터이기 때문에 흔들릴 때 못 견딥니다. 그죠? 그러니까 나름대로의 기술적 흐름 부분들을 병합을 해서 할 필요가 있고, 어, 저는 시세는 좀 더 갈 수 있다라고 보시, 봅니다.
네.
주도주 흐름에 있는 화장품과 음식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뭐 주도주가 반도체인데 반도체 얘기는 좀 따로 좀 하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제 화장품과 음식료 쪽에서의 투자 아이디어들. 결국은 이제 주가만 레벨만 보면 엄청 오른 것 같아도 주가만 보면 안 된다. 그 실적이 쫓아가는지를 함께 비교하면서 value를 따지라는 말씀이에요. 그죠?
아, 네, 물론이죠.
네, 네. 예, 화장품, 음식료 주도주 흐름으로 살펴봤습니다. 김기수주식 김기수 대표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